안녕하세요. 천령사TV 시청자 여러분, 무령신녀입니다. 오늘은 좋은 하루 보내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무령신녀가 오늘은 또 뭐랄까 이렇게 저렇게 고민해보다가요, 마침 또 재밌는 주제가 있어서 오늘은 수다를 한번 떨어보려고 왔어요. 오늘 제가 요새 제가 핫한 드라마, 제가 유일하게 관심 있게 보는 드라마거든요. 아시죠? 장안의 화제인 호텔 델루나입니다. 아이유랑 여진구가 굉장히 케미를 잘 보이고 있다고 하잖아요. 드라마에 대해서 논하려고 갖고 온 건 아니고요. 네, <laughs> 저 같은 보살이 그런 거에 관심이 있어봐야 얼마나 있겠어요. 네. 거기에서 어제자죠? 7월 27일 죽은 여자와 죽은 여자 영혼과 함께하는 사혼식이라는 주제로 드라마가 써졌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 영혼 결혼식이라는 주제로 여러분들과 한번 이야기해보려고 왔습니다. 재밌겠죠? 여러분들은 영혼 결혼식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의견이 되게 분분하던데 제가 이 주제를 얘기해볼까 말까 고민하다가 좀 찾아봤어요. 찾아봤더니 한 인터넷 글에서는요, 죽은 여자친구와 영혼 결혼식을 해달라는 요청을 받았습니다. 물론 금전적인 보상도 약속을 하셨고요. 근데 굉장히 찜찜하다라는 의견이 대부분이었어요. 어제 자의 호텔 델루나 내용의 사혼식에 대한 내용이 뭐였냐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안 보신 분들은 스포예요. <laughs> 넘기셔야 돼요. 네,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죽은 여자, 이제 귀신이죠. 저희는 영가라고 부르는데 죽은 여자 영가가 결혼식을 앞두고 사고를 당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자 영가는, 사람은 가장 죽었을 때 맨 마지막의 모습으로 이제 보통 저승에 간다고 하거든요. 웨딩드레스를 입은 모습으로 보여졌어요. 그런데 영가들은요, 본인이 가장 한 맺힌 어떤 부분이 있으면 그거에 대한 원념으로 보여질 수도 있어요. 웨딩드레스를 입은 모습으로 나는 절대 결혼을 하지 않으면 저승에 갈 수 없다라는 원기에 가까웠거든요. 그래서 진짜 여진구한테 막 결혼을 해달라고 내밀었잖아요. 그 정도로 결혼에 대해 되게 집착하는 여자 영가였는데, 사실 봤더니 이 여자 영가가 결혼을 하고 싶은 대상이 있었고 그 사랑하는 남자를 두고 못 가는 여자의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런 마음이었던 거죠. 결국 그 여자 영가는 그 살아있는 남자, 아직까지는 그 남자는 살았고 본인은 죽었으니까 살아있는 그 남자와의 월하노인의 붉은 실이라 하죠. 실을 자르는 것으로, 혼자 그래서 떠나는 것으로 매짐을 했어요. 정말 아름다운 그림이에요. 누구나 생각하는. 원래 영혼 결혼식은요, 여러분, 결혼을 하지 않은 미혼의 남녀 혹은 결혼을 앞뒀던, 그러니까 사실상 결혼을 하지 않은 미혼의 남녀라는 표현도 정확하지는 않아요. 원래라고 얘기하면 결혼을 약속했던 사람 가운데 두 사람 혹은 한 사람이 저승을 갔고 그로 인해 굉장히 혼백이 이제 원한이 맺히고 한이 맺혔으면 하는 게 영혼결혼식이다라고 했어요. 그런데 이게 세월을 흘러오면서 보통 이제 어렸을 때 혹은 결혼하지 못하고 죽은 사람들이 너무 많아졌기 때문에 결혼하지 못하고 죽은 그런 이제 영가들을 위로하고자, 그리고 좋은 결혼을 하고 나서도 좋은 결혼 생활을 하고 너도 한 풀고 가봐라, 한 풀고 이렇게 살고 저 좋은 데 가라, 이런 의미에서 이제 많이 행해지고 있는 게 영혼 결혼식이다라고 해요. 있다 없다라고 논하기에는 조금 그래요. 왜냐면 중국식 영혼 결혼식은요, 사실상 망자의 결혼이거든요. 그래서 결혼을 하지 못한 채 사망한 남성의 무덤, 신무덤에 이제 <laughs> 신부처럼 꾸민 여성의 시신을 실제로 함께 합장을 했었대요, 옛날에. 그래서 망자와 망자의 결혼이다라고 중국 영혼 결혼식은 뭐 그렇게 또 이야기를 불렀었어요. 실제로 그런지는 저도 중국에 안 가봤으니까 못 봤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영혼 결혼식이 실제입니까? 혹은 거짓입니까? 라고 물어보신다면, 네, 거짓은 아닙니다. 실제적으로 저도 이렇게 일을 했을 때 영혼 결혼식을 해주려고 해줬던 케이스는 아닌데, 일찍 돌아가신 남자 영가의 천도제를, 일명 진옥이라 하죠. 진옥이 세남을 보내주려고 진옥이 세남을 하는데 그 남자 영가가 웬 여자 영가를 하나 데리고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가족이 물어봤죠. 누구냐 <laughs> 이랬더니 그분이 나도 이 사람과 좋은 길을 가고 싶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그냥 이렇게 뭐 차려드릴 수는 없으니까 그럼 저희가 좋은 새 옷 한 벌씩 해드리겠습니다. 두 분이 서로 같이 맞잡고 가시겠습니까? 해서 정말 정화수 한 그릇 떠놓고 진짜 이렇게 보내드렸던 그런 경험도 있었거든요. 그 이후로 실제로 3일이었나 일주일이었나 지나서 그 제갓집이라고 해요. 그 신도 구타였던 그 당사자 신도님네가 꿈을 꿨더라고요. 오빠가 꿈에 웬 예쁜 여자분이랑 같이 와갖고 자기 이제 좋은 데 가겠다고 잘 살겠다고 그 남자분이 이렇게 꿈에 보이셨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감사하다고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그런 것처럼 뭐 영혼 결혼식이 실제다 아니다라고 논한다면 실제다. 그러나 그것이 일반인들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일부 무속인들이나 혹은 일부 나쁜 사람들한테는 상술로 보일 수도 있는 것이다 라는 얘기예요. 어쨌든 여기서의 주제는 그래서 영혼 결혼식이었어요. 많은 젊어서 이렇게 죽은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남자든 여자든. 사람은 인명은 제천이라 하는데 내가 원해서 <laughs> 오고 원해서 가는 건 아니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 위로하는 게 영혼 결혼식이다. 마침 어제 호텔 델루나에서 사혼식이라는 주제를 갖고 다뤘었기 때문에 또 인상이 깊어서 오늘은 주저리 주저리 한번 남겨봐요. 이렇게 사혼식이라는 개념이요, 어떻게 보면은요, 어제 드라마에서도 주제를 다뤘지만 미혼의 남녀, 아무것도 모르는 생짜배기 남녀가 정말 맞선 보듯이 이렇게 해갖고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한 사람에게 이렇게 미련이 끊어지지 않으면, 그러니까 한 분은 죽었고 한 분은 살았고, 이렇게 미련이 끊어지지 않으면 그 미련이 남아서 죽은 사람도 못 가고 산 사람도 제대로 못 살아요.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흔히들 왜 점집 가보면 그러잖아요. 뭐 너 누구 달고 왔어, 뭐 누구 달고 왔어, 너 누구 있어. 저도 실제로 그렇거든요. 저희 같은 사람들은 뭐 전화점사는 전화점사도 보니까 전화점사를 보든 뭐 실제로 방문을 하시든 사실은 산 사람보다 귀신인 분들을 먼저 보게 돼요. 직업적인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나서 산 사람 얘기를 논해주게 되거든요. 그런 것과 같은 의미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이렇게 내 옆에 데리고 다니는 <laughs> 그런 효과를 보실 수도 있으시다라는 거. 그러니까 일상적으로 생활이 좀 어렵고 힘들고 잘 안 풀리실 수도 있으시다. 그러시니 감안하시고 혹시라도 뭐 이런 제의를 혹시 받으실 수도 있어요. 사람이란 모르는 거거든요. 내 가족 누군가, 나는 누군가, 나의 누군가. 뭐 이랬을 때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간단하게 제가 영혼결혼식에 대해서 주저리 주저리 떠들어 봤고요. 곧 재밌는 타로 주제 하나 또 갖고 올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기다려주세요. 좋아요, 구독 버튼 안 눌러주신 분들 있으면 마지막으로 눌러주시고 가는 센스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안녕, 굿바이.